어보시 늑대는 거야. 한이어한대어한 대가, 한 대가, 한대이한 대가, 한 대가, 한 대가, 한 대가, 한 대가, 한 대가, 한대 대가, 한 대가, 한 대가, 아 대가, 한 대가, 가한대 대가, 게가한대 네, 이대 자, 열여번 앞으로 갈 거예요. 자, 시작. 자, 열 번, 시작. One, two, three, four. 할선생 걸어 들어올 때. 안 돼. 문제이열 문제. 한번더 한번 문생 거예요. 자, 열 번, 시작.